그럼 산불 난 지역은 보통 산사태가 잘 나지 않냐, 피해 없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대통령이. 근데 똑같은 질문을 세 번 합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럼 이건 명백한 거짓말이잖아요. 네, 실수인가요, 이거? 실수. 왜 논란입니까? 왜 논란이야? 아니, 기강이 이렇게 흐트러졌는데 이 정도도 왜 못합니까? 경고성 조치만 한 거예요. 뭐가 문제야?
무슨 훈계 조치인가 뭐 그렇더라고요.
예.
훈계, 훈계.
국가의 존재 이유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겁니다. 그게 1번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째 산사태가 났고 뭐 난리가 났잖아요.
그렇죠.
그럼 당연히 대통령은 파악해야 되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관계자한테 물었는데 그걸 일부러 허위보고를 했다. 그럼 이건 국가기관에 상당한 문제이기 때문에 처벌 받아야 되는 거고.
그렇죠.
업무 파악을 못했다. 그럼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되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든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훈계를 했는데 이게 뭐
이 영상 다 보잖아요? 명백하게 거짓말하는 거예요. 이 변명조차도.
경고하지 말고 옛날 이명박처럼 청와대 불러가서 조인트 한번 깎아? <laughs> 조인트 막 까. 이 개새끼야.